자, 14. 자, 15 좋구요. 80. 16. 21까지만 한 번 더 터지지 마라 일단. 17. 아, 요건 한번 믿고 21까지 한 번도 안 터진다는 생각으로 믿고 한번 가볼게. 75%. 그렇지. 21까지 한 개 터진 거면은 준수한 거거든. 75%. 아씨, 아, 진짜 70%가 뭐.
와, 진짜 같은 게임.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졸라 스트레스 받네. 와, 70%를 연속 3번 터뜨리고 있다.
이러니까는 확률 논란이 나올 수밖에 없어.
담당 PD님
다시 한번 전기의자에 앉혀야 된다고 봅니다.
70%가 3번 연속이 터져버리네. 아, 이거 나중에 합시다. 이제 사서 하지 말자. 나중에 하자.
A few minutes later.
야, 이거 뭔데 2만원 밖에 안 하냐. 하나만 사서 해보자. 아, 두 개만, 두 개 사서. 자, 갑니다. 70%. 제발. 70%야. 아까 70%에 3번 연속 다 터졌는데 설마 70%에 2개 연속 또 터질까? 와, 진짜 이거 맞냐? 70%인데 아까 3개 다 터지더만. 아, 진짜 계열받네. 아, 열받네. <laughs> 아, 화가 안 가시네. 아, 안 되겠네. 아. 나 보여줄게, 여러분. 제 이기는 거 보여줄게. 가오나시티 전투력 측정기.
전투에 들어가기.
가오는 좀 더 세졌나? 31만이라고. 31만 상대로 해가지고 하는 거 보여줄게. 주로 공룡 채굴장에서 사냥하거든.
어디 있을 건데. 여기 있죠. 자, 나의 전투력 측정기 이걸로 이겨볼게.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사이언,
존나 세지. 데미지를 블록을 졸라 때리니까, 블록을 졸라 치니까 피니시는 이제 없어.
공격받는 중입니다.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공격받는 중입니다.
봐봐 봐봐! 존나 세지. 이거 전설인데도 신화한테 블록 떠서 이겨. 이래가지고 내가 신화 아비터 뽑으려고.
A few minutes later.
야, 들어와봐. 까오 들어와봐. 요 안에 딱 들어와. 아니다, 내가 그냥 갈게. 오케이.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요거 딱 깔아. 요 깐 상태에서 때리면은 블록이 존나 뜨는 거 보이시죠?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중입니다.
요번에는 배를 안 할게요. 배를 안 하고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봐! 또 이겼다! 이거지! 31만을 29만 7천으로 여러분들, 야, 개쩔죠? 자, 여러분 하나 더. 지금 이게 뭐냐? 이 슈츠가 뭐냐? 1tier가 아니에요. 1tier 2튜닝이 아니라 2tier 2튜닝입니다. 예. 2tier 2튜닝으로 31만 신화 팬텀을 싹 바르는. 존나 세죠? 투력이 13,000 차이 나는데 이게 맞나? 가오 니가 했었어? 아니 이게 존나 좋다니까. 아비터가 1대1은 그냥 다 씹어먹어. 내가 이러니까 내가 아비터 아비터 하는 거야. 크레딧 스킬 안 배웠어. 크레딧 스킬까지 배우면 더 세지지. 아무튼 자, 가오야 힘내라. 더야 쟤 또 상처받았네. 또 31만 찍었는데 29만 전설한테 져가지고 또 저 상처받았네. 아, 트럭 보내야 되나. 아니 그냥 뽑아. 나도 이거 신화 뽑을 거라고 하고 있잖아. 니도 뽑아. 이거 뽑으면 되지 이거. 아니면 맞다, 가오야 이렇게 해보면 되겠네. 너 기살려줄게. 이거는 있을 거 아니야. 이거 이 튜닝 있을 거 아니야. 니 이걸로 변신해서 와봐. 그래갖고 싸우면 되겠네. 이 튜닝이 없어? 왜 없어?